안녕하세요. 박자이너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웹사이트 온라인 전용 무료 pdf 파일 변환 사이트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것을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디자인 및 문서 편집을 하다 보면 필수적으로 PDF를 변환시켜 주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하곤 하는데요. 그럴 때 사용하기에 유용한 웹사이트에서 무료로 PDF를 변환하고 편집할 수 있는 사이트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인터넷만 되는 환경이라면 언제 어디서나 무료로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PDF를 다양한 포맷으로 변환시켜 줄 수 있는 사이트들은 굉장히 많은데요. 뿐만 아니라 pdf 파일의 용량을 압축하여 가벼운 파일로 만들 수도 있는 업무용으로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제가 개인적으로 사용해보고 괜찮다고 생각하는 사이트 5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pdf 파일 변환 사이트들은 100% 무료로 사용할 수 있어서 시청자분들께서 꼭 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무료 pdf 파일 변환 사이트 베스트 5가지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무료 pdf 파일 변환 사이트 베스트 5가지에 대해서 하나씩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아이러브 pdf 사이트입니다. 아이러브 PDF는 pdf 파일 합치기와 분할, 압축, 변환 등 굉장히 다양한 기능을 모두 무료로 제공하는 몰라서는 안되는 사이트 중 하나인데요. 저 또한 pdf 파일 작업 시에 많이 활용하는 사이트이고 많이 사용해 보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해당 사이트에서 상단에 있는 모든 pdf 도구를 클릭해서 여러 기능들을 살펴보신 후에 여러분들이 편집하고자 하는 pdf 파일에 필요한 기능을 찾아서 해당 기능의 pdf 파일을 간단하게 업로드 시켜주시면 편집 준비 과정은 모두 끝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다양한 기능 중에서 PDF를 PPT로 변환시키기 위해서 해당 기능을 들어간 후에 PPT로 변환시킬 pdf 파일을 업로드 시켜주신 후에 우측 하단에 있는 PPT로 변환을 누르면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원클릭으로 손쉽게 PPT로 변환을 시킬 수 있는데요. 다운로드 또한 변환이 된 후에 자동으로 되기 때문에 따로 다운로드를 누르지 않아도 되어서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PDF에서 PPT로 변환된 파일을 확인해보면 아무 문제 없이 정상적으로 PPT 포맷, 파워포인트 형식으로 잘 변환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어떠신가요? 정말 간단하면서 손쉬운 변환 사이트죠? 이뿐만이 아니라 pdf 파일의 용량을 간단하게 줄일 수도 있는데요. 해당 사이트 상단에 있는 메뉴 중에서 pdf 압축으로 들어가서 용량이 너무 커서 메일로 이동하거나 공유하기가 어려운 pdf 파일을 업로드하여 간단하게 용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압축을 하기 전에는 pdf 파일의 크기가 2.8MB였는데요. 압축 후에는 얼만큼 용량이 줄어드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용량을 줄이는 부분에서도 압축 레벨을 통해 익스트림과 추천 압축, 낮은 압축 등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는데요. 저는 주로 추천 압축을 사용하는데 해당 부분은 여러분들의 상황에 따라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추천 압축을 선택한 후에 우측 하단에 있는 pdf 압축을 누르면 자동으로 압축과 다운로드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렇게 압축된 pdf 파일 용량을 확인해보면 1.5MB로 용량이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해본 경험상 용량이 큰 pdf 파일을 압축할수록 용량이 줄어드는 비율이 훨씬 커지고 추천 압축이 아닌 익스트림 압축을 하면 용량이 훨씬 줄어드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아셔야 하는 점은 용량을 너무 많이 줄이게 되면 원본 파일에 비해 화질이 조금 낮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한 용량으로 압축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pdf 파일 변환과 용량 압축 기능 이외에도 pdf 파일과 관련된 다양한 기능들을 무료로 제공하니 해당 사이트를 꼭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무료로 pdf 파일 변환을 하시려는 분들께서는 아이러브 pdf 사이트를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 컨버티오 사이트입니다. 컨버티오는 PDF를 포함한 문서뿐만이 아니라 오디오와 비디오, 이미지 등 다양한 모든 파일들을 무료로 변환시킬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사이트 중 하나인데요. PDF를 포함해서 다양한 파일을 변환시키고자 하는 분들이 참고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사이트에서 pdf 파일을 변환하기 위해서는 상단 메뉴에 변환에서 문서 변환기로 들어가신 후에 온라인 문서 변환기에서 여러분들이 편집하고자 하는 pdf 파일을 업로드 시켜주시면 되는데요. 그 이후에 점점점으로 표기된 부분을 눌러서 포맷하고자 하는 유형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는 간단한 과정입니다. 컨버티오에서는 변환할 수 있는 포맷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 프레젠테이션에서 PPT로 설정해 주시면 점점점이 PPT로 바뀌고 아래에 있는 변환을 클릭해 주시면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자동으로 pdf 파일이 설정한 포맷 유형으로 변환이 됩니다. 그 이후에 다운로드를 클릭하시면 변환된 파일이 다운로드가 되고 바로 활용할 수 있는데요. 특히 컨버티오는 무료로 기능을 제공하지만 퀄리티가 굉장히 좋아서 PDF를 변환해도 글자가 깨지지 않고 원본 파일 퀄리티를 동일하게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pdf 파일을 변환하고 편집하시려는 분들에게 아이러브 PDF와 컨버티오 두 사이트를 추천드리는데요. 아무래도 무료 사이트들은 용량의 제한과 개수의 제한이 있어서 다양하게 활용하기 위해서는 그 밖에 다른 사이트들도 알고 있으면 좋기 때문에 이와 유사한 다른 사이트들도 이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처럼 무료로 pdf 파일 변환을 하시려는 분들께서는 컨버티오 사이트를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스몰 pdf 사이트입니다. 스몰 PDF도 앞서 알려드린 사이트들과 동일한 무료 pdf 파일 변환 사이트로 pdf 파일 변환과 관련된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해당 사이트 또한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pdf 파일 편집과 관련해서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사용 방법은 앞선 사이트와 동일하게 편집하고자 하는 pdf 파일을 업로드시키고 나서 편집하고자 하는 방향의 기능을 적용시키면 되겠습니다. pdf 파일을 업로드시키게 되면 워드와 엑셀, 파워포인트, JPG와 PNG의 이미지 등 다양한 포맷으로 변환을 할 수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변환을 누르면 자동으로 pdf 파일이 여러분들이 원하는 포맷으로 변환이 완료된 후에 다운로드를 눌러서 해당 파일을 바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살짝 아쉬운 점은 해당 사이트에서 유료 버전과 무료 버전을 구분지어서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퀄리티의 차이가 조금은 있다는 것을 참고하시면 좋은데요. 특히 글자, 폰트 부분이 무료 버전에서는 조금 깨지기 때문에 글자가 많은 pdf 파일보다는 이미지가 많은 pdf 파일을 변환할 때 해당 사이트 이용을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추가로 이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pdf 파일 용량 압축을 통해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용량을 줄일 수도 있고 그 밖에 pdf 파일과 관련된 다양한 기능들을 지원하고 있으니 무료로 pdf 파일을 편집하시려는 분들은 꼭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무료로 pdf 파일 변환을 하시려는 분들께서는 스몰 pdf 사이트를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올인 pdf 사이트입니다. 올인 PDF는 앞서 소개해드린 사이트와 동일한 무료로 pdf 파일을 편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들이 있는데요. pdf 뷰어부터 다양한 변환기, 용량 압축 등 pdf 편집과 관련된 모든 기능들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도 굉장히 쉬운데요. 예를 들어 pdf 용량을 압축하고 싶다면 pdf 압축을 클릭해서 들어가신 후에 편집하고 싶은 pdf 파일을 업로드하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 업로드가 완료되면 자동으로 용량이 컸던 pdf 파일의 용량이 줄어들고 그 이후에 지금 파일 다운로드를 클릭하셔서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간단하면서 쉬운 과정입니다. 어떠신가요? 해당 사이트도 정말 간단하면서 쉽게 pdf 파일을 변환시킬 수 있죠. 이뿐만이 아니라 pdf 편집과 관련된 다양한 기능을 무료로 제공하니 pdf 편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해당 사이트를 꼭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무료로 pdf 파일 변환을 하시려는 분들께서는 올인 pdf 사이트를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 마지막 다섯 번째로 pdf24 툴즈 사이트입니다. 마찬가지로 pdf24 툴즈 또한 무료로 pdf 파일을 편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해당 사이트를 보시면 총 30개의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의 pdf 파일을 편집하고 싶은 기능을 자유롭게 골라서 무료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로 많이 사용되는 기능들이 첫 줄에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그 중에서 pdf 변환에서 포맷을 바꿀 수 있는데요. 해당 기능에서 PDF를 다른 파일로 변환으로 들어가서 편집하고자 하는 pdf 파일을 업로드시키면 준비 과정은 모두 끝나고 일정 시간이 지난 후에 변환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데요. 여기서 좌측 하단에 있는 여러가지 포맷 중에서 변환하고자 하는 포맷을 선택하신 후에 우측에 있는 변환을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pdf 파일이 설정한 포맷으로 변환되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후에 다운로드를 클릭해서 변환된 pdf 파일을 바로 활용할 수 있는 굉장히 간단한 과정입니다. 추가로 해당 사이트에서 pdf 편집과 관련된 다양한 기능을 무료로 제공하니 pdf 편집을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해당 사이트를 꼭 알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처럼 무료로 pdf 파일 변환을 하시려는 분들께서는 pdf24 툴즈 사이트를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 무료 pdf 파일 변환 사이트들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자, 어떠신가요? 이제 무료 pdf 파일 변환 사이트 베스트 5가지에 대해서 머릿속에 정리가 조금 되시나요? 제가 알려드린 내용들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손쉬운 pdf 파일 변환 작업에 도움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린 5가지 무료 pdf 파일 변환 사이트들 이외에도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이 많기 때문에 다음 영상에서 이번에 소개하지 않은 다양한 정보들을 정리하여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디자인 및 문서 작업과 관련하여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 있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